안녕하세요. 오늘 주제는 한국 남자가 하면 심쿵하는 행동을 소개할게요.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3위까지 만들었는데 3위부터 발표할게요. 3위는 잘생긴 한국 남자가 회화를 하다가 오빠가 해주는 거 좋아요. 자기를 보고, 자기를 오빠는 이렇게 말해주는 게 친근감을 느끼는 것도 있는데 남자다운 느낌도 들고 좋아요. 그리고 일본 여자들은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일본 여자들은 오빠라는 표현에 동경이 있어서 처음 만나는 한국 남자에게도 오빠라는 말을 쓰는 사람들도 많이 본 적이 있어요. 2위는 나쁜 스타일 남자가 부모님을 보고 존댓말 쓸 때가 뭔가 반전 매력이 있어서 좋아요. 그리고 일본에도 존댓말은 있는데 부모님에게 존댓말을 쓰는 사람은 없어요. 만약에 일본말로 부모님에게 존댓말을 하면 완전 어색한 느낌이 있고 친하지 않은 느낌이 있어요. 완전 관계가 안 좋은 느낌이 있어서 부모님에게 존댓말을 잘 안 쓰네요. 자, 1위. 1위는 저만 이거 좋은지 모르겠는데 웃으면서 에이씨 해주는 게 좋아요. <laughs> 왜 좋지? 뭔가 화나면서 에이씨 하는 건 무서우니까 별로 안 좋은데 웃으면서 하니까 이것도 반전 매력인지 모르겠지만 좋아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담배도 그런데 좀 나쁜 스타일 남자나 많이 놀고 다니는 스타일 남자가 담배 안 피는 모습을 보면 뭔가 그런 반전 이미지가 좋고, 반대로 공부도 잘하고 모범생 스타일 남자가 담배 피는 거 보면 <laughs> 그것도 심쿵해요. <laughs> 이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혹시 공감해주는 여성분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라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일본에서 왔어요.
浮いてるおじさんみたいな。
<laughs>
おしまい。よし。